네, 이번에는 좀 MTS를 좀 활용도 있게 만드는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게요. 조금 여기 보면은 다들 이렇게 돼 있으실 거예요. 뭐 관심 종목, 그 다음에 현재가 누르면 뭐 이렇게 차트 뭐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뭐 주문하면은 이거는 제게 들어가 있어서 정보가 들어가 있어서 빼고, 여기 차트 이렇게 보면은 뭐 재무 차트가 있고 지수 차트도 있고 이런데 약간 좀 일관성이 없어요. 일관성이 없어요. 그래서 여기 뭐 종합뉴스 가보면은 뭐 이런 거 있고, 이게 좀 이렇게 일관성이 없다시피 돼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맞게끔 설정을 해놓는데, 여기 보면은 왼쪽 여기 주식, 지수, 로봇마켓, 펀드 ISA 뭐 이렇게 돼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여기 내 맘대로 해서 씁니다. 내 맘대로 여기 편집 들어가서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먼저 그룹 편집 모드로 해볼게요. 그룹 편집 모드에 뭐 관종, 차트, 호가 주문, 검색, 그 다음에 계좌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안 쓸 거긴 하지만 그룹 추가를 하나 해보겠습니다. 내 맘대로 5가 떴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뭐라고 해볼까요? 시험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왼쪽에 화면 편집 모드 들어가겠습니다. 이렇게 됐고요. 시험 딱 치고, 그 다음에 시험 가서 뭐 제가 차트를 보겠다 그러면 종목 차트를 꾹 눌러서 드래그를 해서 여기 올려놔 주고요. 그 다음에 나는 키움 주문, 호가 주문, 자동 감시 주문, 체결 확인, 뭐 대주 주문 이런 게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키움 주문을 써요. 그래서 키움 주문 이렇게 해놓고요. 그다음에 이렇게 쭉 옆으로 롤링해서 보시다가 이제 뭐 검색, 그 다음에 조건 검색 내가 쓰는 게 있으면 조건 검색 쭉 눌러서 내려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이걸 저장, 오른쪽 위에 저장, 네, 저장 누르시면은 이제 시험이라는 게 떠요. 그러면은 시험에 위에 보세요. 그러면은 종목 차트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키움 주문 있고요. 그 다음에 옆에 보면은 조건 검색이라는 게 있습니다. 네, 조건 검색 이렇게 나와 있는데, 네, 최대 거래량 수식 뭐 이렇게 조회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좀 또 할 수 있는 게 뭐 편집 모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여기 시험 모드 있죠. 그 다음에 시험 모드 들어가서 막 이렇게 여러 가지를 좀 해놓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해놓으시고 저장 누르시고 그 다음에 시험 또 누르시면은 이렇게 롤링하면은 위에죠. 위에 이렇게 롤링 하시면 옆으로 밀시면은 본인이 원하는 차트 이렇게 준비하실 수 있으신데, 이것도 똑같아요. 아래 보면은 여기 옆에 이렇게 아래에 이렇게 옆으로 밀면은 이렇게 시험이라는 카테고리가 생깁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한테 맞게끔 좀 설정을 해 놓은 건데요. 일단 관종에는 관심 종목, 지수 차트 이렇게 보는 게 편하겠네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관종에다가는 관심 종목부터 지수 차트 그리고 쭉 해서 인포스탁 테마, 이거는 뭐 정지해 놓으신 다음에 본인이 설정해 놓으시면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차트는 종목 차트, 종목 투자자, 이 기업 정보 뭐 이런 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호가 주문은 뭐 호가, 그 다음에 키움 주문, 단일호가, 단일 주문. 단일호가, 단일 주문은 이제 시간 외 단일가 때, 시외 단일가 때 할 수 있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검색식, 순위 검색, 시세 분석 뭐 이런 식으로 있고요. 그 다음에 계좌에는 이제 잔고, 그 다음에 일별 수익, 종목 실현 수익, 예수금, 뭐 일지 차트 이런 게 있습니다. 그래서 본인한테 맞게끔 내 맘대로 설정하시면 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